한국에서 가장 부유한 5명의 여배우, 누가 부의 패자인가? 5위 박민영. 박민영은 김비서가 왜 그럴까로 인기가 치솟았고 2024년 내 남편과 결혼해줘로 시청률 기록을 세웠다. 광고 단건당 4억 원 이상의 수익을 올렸다. 패션 행사와 드라마 수입을 겸비하며 2025년 새 드라마로 계속해서 돈을 번다. 4위 김지원. 김지원은 눈물의 여왕으로 폭발적인 인기를 얻으며 2024년 tvN 시청률 신기록을 세웠다. 광고료는 단건당 5억 원으로 치솟았다. 드라마와 상업 활동을 병행하며 2025년 새 작품으로 부가 꾸준히 상승한다. 3위 한효주. 한효주는 W 두 개의 세계로 입지를 다졌고 2024년 지배종으로 열풍을 일으켰다. 광고와 투자 수익이 20억 원을 넘었다. 부동산 투자에 탁월한 안목을 보여주며 2025년 새 프로젝트로 부의 영역을 넓힌다. 2위 송혜교. 송혜교는 더 글로리로 전 세계를 사로잡으며 2024년 회당 출연료 2억 원, 글로벌 광고 수익 30억 원을 돌파했다. 드라마와 패션계의 상업 제국을 구축하며 2025년 새 드라마로 부의 정점을 찍는다. 1위 전지현. 부의 여왕 전지현은 지리산으로 회당 2억 원의 출연료를 받으며 선두를 달렸다. 2024년 부동산과 광고로 총 자산 550억 원을 넘어섰다. 투자와 드라마 분야의 완벽한 전략으로 2025년 신작으로 부의 정상을 이어간다.